스승님께 질문 올리겠습니다. 스승님, 저는 이름에 대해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제 친한 친구가 스승님께 개명을 했습니다. 그 친구는 사십이 다 되도록 결혼을 못하고 있었는데 스승님께서 이름이 나빠서 결혼이 어렵다고 하여 개명을 하였는데 개명 후 일 년 만에 좋은 남자를 만나 결혼도 하고 남매를 낳고 잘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개명을 해볼까 해서 감명을 받아본 적이 있는데 어느 곳에서는 괜찮다고 하고 어느 곳에서는 개명하라고 해서 고민 중입니다. 왜 이렇게 다른 해석이 나오는 걸까요? 스승님의 답변 부탁드립니다.
어, 지금 그 질문하신 그 요지를 제가 잘 정리해서 좀 이렇게 테마별로 좀 이해를 시켜드리겠습니다. 근데 에, 여러분들이 이 성명에 대해서 관심 있는 분이 많이 있고, 또 실제 유튜브에도 이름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올라와 있고, 또 여러분들은 이름을 이미 개명하신 분도 있고 앞으로 지을 분도 있을 것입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이름에 대한 그 지식, 또 이름에 대한 상식, 이름에 대한 기본적인 것은 알고 있는 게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강의를 좀 집중하고 잘 들어두시면 앞으로 이름에 대한 혼란이 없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집중하고 좀 이렇게 잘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건 전문적 강의이기 때문에 제가 뭐 두 시간이든 세 시간이든 얼마든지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정말 신나게 많이 해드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에, 여러분들이 이 오늘 많은 질문을 하고 싶은 내용이 많잖아요. 그죠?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그 오늘 제가 좀 핵심 포인트만 잡아서 해드리더라도 이해하시고, 다음번에 이 성명학에 대해서 어, 특별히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제가 이제 전문적인 지식 강의를 한번 해드릴게요. 오늘은 전문적 지식 강의를 다 할 수가 없습니다. 자, 지금부터 그럼 이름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름을 애기 낳기 전에 짓습니까? 애기 난 다음에 짓습니까? 음. 몸뚱아리가 생긴 다음에 옷을 입습니까? 생기기 전에 옷을 입어요?
여러분들은 아기를 낳은 다음에 옷을 입히지요. 그것처럼 어, 이 몸뚱아리는 사주팔자와 같아요. 이 몸뚱아리는 사주팔자와 같고, 왜? 선천적으로 부여받는 거잖아요. 연, 월, 일, 시가 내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니고 선천적으로 부여받는 거기 때문에 우리 몸뚱아리와 같다. 그리고 이름은 후천적으로 있는 옷과 같아요. 그래서 어떤 옷을 잘 입혀서 잘 길러느냐에 따라서 그 아이가 아름답고 또 성장하는 데 도움이 되죠. 그 옷을 잘못 입히게 되면 춥기도 하고 덥기도 하고 문제가 나타날 수도 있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옷을 바르게 잘 입혀서 키워야만이 좋은 것처럼 이름을 잘 지어서 사주에 맞게 잘 지어서 인생을 열어주는 게 득이 된다. 아. 근데 여러분들은 이름 다 잘 짓고 싶고 정말 사주에 맞게 잘 지어서 빛나는 인생을 살고 싶지요. 근데 옛날 부모님들이 가난하기도 하고 또 때로는 무지하기도 하고 때로는 형편이 어렵기도 하고 이러다 보니까 그냥 생각 없이 금순이, 옥자, 말자, 순자, 어? 이런 식으로 지어준 이름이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뭐 개똥이라고 짓는 경우도 있고 심지어는 그리고 철수, 어? 뭐 아시죠? 철수야 뭐 학교 가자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어, 그, 그런 것처럼 이렇게 그냥 생각 없이 그냥 옛날 부모님들이 이름을 지어준 경우가 많았습니다. 근데 근대에 이르러서는 어, 이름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돼서 아기를 낳으면 성명학자한테 짓는 경우도 많고 정말 지식인한테 짓는 경우도 있고 이렇게 이름을 좀 생각하면서 짓는 분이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어, 통계를 내보면 옛날 그 한 오십 년 전, 오십 년 전에는 우리 부모님들이 우리 시대에 이름을 지을 때 구십 퍼센트는 대충 지었어요. 십 퍼센트만 관심을 가지고 지었고, 그리고 지금 현 시대에는 구십 퍼센트가 관심을 가지고 잘 짓습니다. 그리고 십 퍼센트만 자기 마음대로 짓고. 음. 그래 그 정도로 시대적으로 바뀌었어요. 그 이유는 옛날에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형편이 어렵기도 하고 좀 무지하기도 하고, 어? 이렇게 분별력이 부족하다 보니까 대충 살았던 거고, 지금은 전부 지식을 갖추고 환경도 좋아지고 능력도 생기고 또 많은 부모들이 이제 생각이 열려 있는 것입니다.
즉, 대충 살면 안 되겠다. 대충 이름도 지면 안 되겠다. 이런 걸 알게 된 거죠. 그래서 지금은 어, 많은 부모들이 바르게 노력하려고 애를 씁니다. 그래서 현 시대 부모들이 지혜롭고 잘하는 거라는 뜻입니다. 어. 그래서 옛날 우리 시대 또래 태어난 사람들이 나쁜 이름을 가진 사람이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우리나라 성명학자들이 바로 옛날 시대, 우리 어머니 시대 때 이름을 잘못 지어주는 바람에 요즘 성명학자들이 개명을 많이 해서 아마도 경제적으로는 도움이 될 겁니다. <laughs> 어, 무슨 말씀이냐면 그 시대에 오십 년 전에 이름을 대충 지어준 바람에 예, 요즘 성명학자들이 개명을 많이 하고 또 개명으로 인해서 할 일이 많아지고 또 그 개명 덕분에 아마도 어, 참 경제적으로도 도움이 될 거란 생각이 들어요. 아, 근데 이제 그래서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오십 대 된 분 개명한 분 굉장히 많고요. 사십 대도 굉장히 많아요. 근데 오히려 삼십 대는 개명이 작아요. 그때만 해도 좋은 이름들을 서서히 짓게 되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현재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에 이렇게 우리 어머니들 있죠. 어, 개명한 분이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이십 대, 삼십 대까지는 개명한 분이 작다. 왜? 벌써 세월이 흘러서 그때만 해도 생각을 하고 이름을 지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지금 십 대 아이들, 십 대 아이들은 정말 구십 퍼센트가 다 이름이 좋아요. 음, 십 퍼센트만 문제가 있고. 어. 그래서 이제 성명학자들 앞으로 할 일이 많이 없어집니다, 이제. <laughs> 에, 이건 여담이고요. 이제 새로운 이름들을 이제 많이 잘 지어주면 되지요. 응? 어, 이제 애기 태어나는 이름들을, 그러니까, 어, 그 태어나는 아기 이름들을 이제 잘 지어주면 되기 때문에, 예, 끊임없이 성명학자는 할 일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까지는 지금 이제 하나의 원론적인 이야기를 제가 해드렸어요. 어, 그런데 이제, 에, 이름은 어떻게 지어지는 것이냐? 이름은 생년월시 사주오행에 보십시오. 생년월시 사주오행에 그 부족한 걸 채워주는 게 이름이에요.
그러면 사주에 보십시오. 목화토금수 중에서 목이 없다. 그러면 이름으로 한자상으로 나무 목자가 들어간 글자로 채워주든지 소리 오행으로 목기운을 넣어주든지, 그리고 둘 다 넣을 수 있다면 둘 다 넣어주면 더 좋고, 즉 사주팔자 여덟 글자 중에서 오행을 잘 갖춘 분도 있고 못 갖춘 분도 있잖아요. 그죠? 근데 오행이 부족한 분이 목이 부족하다. 또 때로는 화가 부족하다. 토가 부족하다. 금이 부족하다. 수가 부족하다. 그 부족한 오행을 이름으로 한자 오행으로 채워줘도 좋고 발음 오행으로 채워도 좋고 두 가지 다 채워주면 더 좋고, 이런 식으로 이름으로 사주를 보완하는 게 이름이에요. 음. 그리고 이름 자체가 성명 수리 사격이 있는데 획수, 수리 사격으로 좋고 발음 오행도 좋고 소리도 좋고 느낌도 좋고 한자 어휘도 좋고 이런 걸 다 맞추어도 사주에 안 맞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사주를 볼 줄 모르면, 그러면 이름만 좋을 뿐이지 이 사주에는 득되지 않는 겁니다. 하나 예를 들면 옷은 아름답게 잘 맞춰놨는데 이 사람은 여름 옷이 필요한데 겨울 옷을 갖다 주는 거죠. 응? 또 반대로 어떤 사람은 겨울 옷이 필요한데 여름 옷을 예쁘게 만들어주는 겁니다. 의미가 없죠. 어. 그럼 옷 자체는 아름답지만 의미가 없잖아. 그것처럼 이름 자체로 좋은 이름인데 사주에 안 맞게 지으면 의미가 없다. 근데 실제 우리나라 성명학자들이 이름만 잘 지어놓고 사주에 안 맞게 짓는 경우도 있고, 또 사주에는 맞는데 이름을 모순되게 만들어 놓는 경우도 있고, 이런 모순들이 비일비재하게 많아요. 어. 그리고 요즘 뭐 파동 성명학이다, 뭐 한글 성명학이다, 뭐 구성 성명학이다, 어? 등등, 뭐 소리 성명학이다, 어, 등등 이런 여러 가지 이론들을 만들어 가지고 어, 자기들 잣대로서 그 이론을 펼치는 분도 있고, 그래서 하도 이론이 많아서 제가 어느 날은 이 그 성명학 이론을 보십시오. 다 책을 사다가 한번 본 적이 있어요. 이게 논리적으로 맞나 안 맞나. 다 보았더니 이 누구라고 특정하게 말하면 그분들이 기분 나쁘다고 저한테 또 돌팔매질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예, 특정한 성명학을 지칭하지는 않겠습니다.
그 근대에 나온 성명학 이론들이 정말 근거 없이 자기들 자체로, 잣대로, 자기들 잣대로 만든 이론이 많고 모순이 너무나 많고 앞뒤가 안 맞는 내용이 너무나 많아요. 제가 대표적인 하나만 예를 들어볼게요. 이름은 사주 오행이 부족한 걸 채워주고 용신을 도와주고, 어? 이 사람이 기운이 강한지 약한지를 봐서 그 강약을 잘 도와주고 이렇게 잘 지어야 되는데 보십시오. 띠만 가지고 한글 획수를 맞추어서 좋다 나쁘다 짓는다든가 파동 성명학이라고 하면서 띠 하나에다가 획수 같은 거 막 조합해서 만든다든가 구성 성명학으로 해가지고 띠 하나만 가지고 뭐 예를 들어서 보십시오. 어 뭐 범띠면 임인생, 응? 뭐 갑인생, 요 띠 하나만 갖다가 이 그 한글 구성을 맞춰가지고 이 이렇게 좋으니 나쁘니 이렇게 짓는 분을 봤어요. 그러면 띠가 사주의 전체 비중을 차지하는 게 아니잖아요. 연월 일시를 다 봐야만이 무엇이 부족한지도 알고 어떤 발음이 좋은지도 알고 어떤 오행이 필요한지도 알고 해가지고 그 부족한 걸 채워줄 수 있는데 어떻게 띠 하나만 갖다가 끄집어다가 여기다가 막 한글 획수 맞추고 어? 수리 맞추고 뭐 구성성명학이라고 해서 맞춰가지고 이게 오행에 맞니 틀리니 하면서 좋다고 하고 또 구성이 안 맞으면 나쁘다고 하고 이런 이론들을 만들어냈다는 얘기입니다. 이건 앞뒤가 절대 안 맞는 내용이에요. 어. 지금 나와 있는 한글 성명학, 구성 성명학, 뭐 저기 파동 성명학, 뭐 등등의 뭐 어떤 또 어떤 사람은 주역 그 성명학이라고 해서 육효를 갖다 집어넣어 가지고 또 이름을 푸는 분도 있어요. 저는 그걸 다 공부해봤습니다. 근데 그런 이론들이 자기들 잣대로 만들어서 현재 쓰고 있지만은 실제 많은 모순과 허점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진리에 맞지 않다. 음, 당신들은 그걸 껴맞추기 식으로 맞다고 주장할지는 몰라도 이건 절대 맞지 않다. 그러면 그분들이 막 여러 가지 예를 들면서 맞다고 할 수 있어요. 그럼 오 대 오예요. 오 대 오란 말은 오는 흑백 논리적으로 대중적 사람을 기준을 두어서 백 명을 이름을 지어놓으면 오는 좋을 수도 있고 오는 나쁠 수도 있는 이런 비중은 나온다라는 거지. 아무리 이게 모순된 학문이라도.
그러니까 논리적으로 안 맞고 모순된 학문이라도 반은 맞고 반은 틀리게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반 맞는 거 가지고 끄집어 가지고 맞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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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몰고 가면서 사람들한테 전파하고 그런 논리와 방법으로 이름을 지어주는 분들이 있는데 매우 매우 저는 잘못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러면 그 지금 이 강의를 보면 그분들은 저한테 하는 말이 쥐뿔도 모르면서 어? 이렇게 말한다고 생각할 수도 있죠. 근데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논리는 우리나라 성명학자 현재 기준입니다. 팔, 구십 퍼센트가 쓰는 학문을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팔, 구십 퍼센트는 어떤 학문을 쓰고 있느냐? 사주 오행에 맞추어서 보십시오. 그 오행을 채워주는 학문을 쓰고 있다. 즉 한자 오행이라든가 수리사격이라든가 발음 오행이라든가 이런 구성을 잘 맞추어서 이름을 지어주는 논리와 학문을 쓰고 있다. 제가 통계를 내봤을 때 이 논리가 가장 근접하며 일리에, 일리에 맞고 보십시오. 논리적으로도 합리적이고 이치상으로도 맞고 진리상으로도 맞고 가장 우리 이 성명학 논리가 체계적으로 가장 합리성이 있고 맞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그, 어, 이름을 지어줄 때 수리오행이라든가 수리사격이라든가 어, 한자 오행이라든가 발음오행이라든가 이런 걸 그 살펴서 이 구성을 잘 살펴서 사주 오행에 맞추어서 보완하는 식으로 저는 이름을 지어줍니다. 근데 제가 이 방법을 선택한 이유는 파동성명학, 구성성명학 이런 걸 몰라서 안 쓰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다 제가 그 책을 사다가 이론을 봤어요. 응? 뭐 한글 성명학도 보고. 근데 그 뭐든지 논리에 맞아야 되고 진리에 맞아야 되는데 이 모순과 맹점이 너무 큰 거예요. 자기들은 뭐 맞다고 주장을 하는데 절대 맞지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논리에 현혹당하거나 빠지지 마라. 제가 단호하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응? 여러분들이 성명학을 어떤 논리를 믿든 어떤 논리로 이름을 짓든 어? 어떤 방법을 따르든 여러분들의 자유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분별을 할 줄 알아야 된다.
이치에 맞아야 되고 원리에 맞아야 되고 어? 논리적으로도 맞아야 된다. 그런 학문을 받아들여서 이름도 짓고 써야지. 그 말도 안 되는 그 편중된 논리를 갖다가 어, 받아들여서 긴가민가 헷갈려하고 그런다면 되겠냐 이 말이에요. 어, 제가 오늘 그 모순됨을 하나하나 증명시킬 수 있는데 그걸 증명시키다 보면 오늘 해넘어갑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이걸 체계적으로 강의하려면 다섯 시간, 열 시간도 모자라요. 음. 그리고 기본 강의만 하려도 두세 시간은 해야 돼요. 음. 근데 오늘 그렇게 할 수 없기 때문에 제가 이거 간단한 이야기만 지금 정리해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논리가 있는데 그 논리가 백 퍼센트 다 틀렸다는 뜻은 아니에요. 제 얘기는 오십 퍼센트는 맞을 수도 있고, 보십시오. 그 논리성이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맞을 수는 있어요. 그런데 전체적인 논리의 근거성을 보면 맹점이 너무나 많고 모순이 너무나 많고 이치에 불합리한 게 너무 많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런 학문에 빠지지 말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한 오 퍼센트만 모순이 있다면 내가 인정하겠어요. 왜? 어떤 논리든 완벽한 게 없기 때문이에요. 그러면 여러분, 지금 제가 이름 지어주는 논리가 백 퍼센트 완벽하냐? 그렇지 않아요. 제가 볼 때는 제가 지금 쓰는 논리도 백 퍼센트는 완벽하지 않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제가 이치를 더듬어 볼 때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은 이치에 딱 맞아 떨어지고 가장 합리성이 있기 때문에 저는 이걸 선택해서 여러분들한테 이름도 지어주고 이 설명을 해주는 것입니다. 어. 근데 다른 그런 학문 논리를 풀어보자고요. 지금 제가 시중에 나와 있는 논리를 다 더듬어 보니까, 다 연구해 보니까 칠십 퍼센트도 합리성이 없다라는 거죠. 어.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논리에 빠지지 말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